안녕. 토니랜드 토니입니다. 자, 인바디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겠죠? 얼마나 나왔을까요?
내려오실게요.
어찌 된 거죠?
늘은 건 아니죠?
에? 늘진 않았어요. 지금 대충격의 도가니입니다. 지금. 어떻게 이렇게 되죠? 아니, 아침보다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쪘는데요?
이 점 오요?
네. 세, 바, 벨, 벨트 때문인가?
오십이인가? 아니, 뭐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 뭐 안 먹었는데?
한 끼도 안 먹었어요?
한 끼 먹긴 했는데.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자, 여러분, 자, 보시면은, 자, 여기 구십이 킬로그램에서 구십이 킬로그램, 체중 구십이 킬로그램, 골격근 삼십육 점 일, 체지방 삼십, 이십구 점 삼, 지방 조절 십팔 점 이. 그런데 자, 이거 오늘, 오늘 방금 여덟 시 오십 분에 쟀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게 구십일 점 일, 골격근 삼십사 점 오, 체지방 삼십. 납득이 안 가는 수치입니다. 암튼 다이어트 대실패. 한 번 더 대실패입니다. 대실패. 맨날 샐러드 먹고 했는데 음, 보이기로는 조금 빠졌거든요. 근데 이 수치상으로는 대실패입니다. 정확하게 맞춘 사람이 있는지 구십일 점 일 킬로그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스타벅스, 자, 지금 게시물은 정답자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러, 그래서 지금 열아홉 명이에요. 열아홉 명이라서 열 명, 열 명, 저 포함 열 명 해서 주사위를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와이에스님까지 자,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아이디 입력했고요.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오, 조우재님 스타벅스 쿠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쿠폰은 갔습니다. 두 번째죠. 자, 만능이님부터 지금 남민지님까지 자, 여기 이렇게 순서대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공평성을 위해서 제 이름도 넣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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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읽어야 되죠? 이누구일팔님 대실패입니다. 자, 이제 또 새로운 챌린지를 한번 만들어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랜드 끝!